35번 시작합니다. 자, 주제는요. 이 라카즈 이 사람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말고 여기까지. 여기 value부터 패션까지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어. 이렇게. 아이고, 본이 아니라 여기까지만 이렇게. 패션의 가치와 중요성. 자, 여기까지 이렇게. 이렇게만 정리해도 될 것 같아요, 주제는. 자, 보자. According to 뭐뭐에 따르면 이런 뜻이죠. 뭐뭐에 따르면. 자, 누구냐면요. 이게 마구에리트 라카즈라고 모르겠어. 누군지. 자, 이 사람에 따르면 패션은 contributes 기여한다라는 뜻이죠. 그래서 contributes to를 이렇게 같이 많이 쓰지. 뭐뭐에 기여한다. Our lives. 자, 우리의 삶에 기여하고 그럼 얘가 지금 동사 1번. 그리고 provides 제공한다. 얘가 뭐가 돼? 동사 2번. 자, 제공한다. medium. 자, 그래서 medium은 수단이란 뜻이에요. 수단. For us. 자, 여기 for가 to부정사의 의미상 주어고요. 요 to가 이제 나왔지, to부정사가. 이 to부정사는 왜 나왔어? 누구를 꾸미기 위해서? 이렇게 수단을 꾸미기 위해서 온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의미상 주어니까 for us가 먼저 해야 돼. 우리가 to develop 그리고 and exhibit 이렇게 여기 이만큼 요 to서부터 다 이렇게 묶어서 medium을 꾸미면 돼요. 아시겠지? 자, 그러면은 수단은 수단인데 뭐 해주는 수단이야 먼저? To develop 개발해주고 exhibit 나타내주는 수단이라는 거지. 어? 뭘 나타내줘? 중요한 사회 가치를. 자, 여기서 좀 먼저 좀 볼게. 자, 보면요. 여기 develop, 그 다음에 여기 exhibit. 자, 이렇게 두 가지가 얘는 to부정사의 동사 원형 1번. 그리고 얘가 원형 2번이 되는 거야. 동사 원형이 두 개고 두 개로 and가 이렇게 등위 접속사라 똑같이 맞춰주고 있는 거고요. 자, important 중요한 사회적 여기가 이제 가치 이렇게 뜻이거든. 자, 한번 다시 한번 해보자. 이 사람에 따르면 패션은 우리 삶에 기여하고 수단을 제공하는데 어떤 수단? 우리가 중요한 사회적 가치를 보여주고 개발하는 그런 가치, 요 수단을 제공한다 라고 해주면 돼요. 패션은요, may be beautiful, 아름답고, innovative, 혁신적이고, 여기가 혁신적인이지. 그리고 useful, 유용한이죠.
유용할지도 모른다. 끊고 we can display. 자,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 display가 이제 나타내다 이런 뜻이니까 보여주다, 나타내다 다 괜찮아. 보여지다, 보여질 수 있다, 보여줄 수 있다, 보여주다. 자, 우리가 보여줄 수 있다. Creativity, 창의력, 창의성, 그리고 good taste 이렇게 하나로. 맛이 아니야, 이거는. 취향이야. taste에 취향이란 뜻이 있어. 그래서 좋은 취향. 취향을 보여줄 수 있다. Our fashion choices. 뭐에서? 패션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그래서 패션 선택에 있어서 우리가 창의력과 좋은 취향을 보여줄 수 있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And 그리고 in dressing with taste and care 이렇게 이게 다 전명구죠. 뭐뭐를 입고 있을 때라고 할 때는 in을 써 주로. 이렇게 in을 쓰게 되어 있거든. 그래서 dressing이니까 옷을 입을 때 이렇게 되는 거야. In dressing이. 옷을 입을 때. 자, 어떻게 그냥 입는 게 아니라 with taste 취향과 그 다음에 care 관심. 취향과 관심에 따라서 옷을 입을 때 이렇게 we represent 자, 우리는 보여준다. Both 자, both A and B 두 가지를 보여주네요. 첫 번째 self-respect 자아 존중. 그 다음에 concern 관심 for pleasure of others. 자, others는 다른 사람이야. 그러면 다른 사람들의 pleasure가 즐거움이죠. 다른 사람들의 즐거움을 위한 관심, 이렇게 즐거움에 대한 관심 그리고 자아존중 이 두 가지를 전부 다 보여준다. There is no doubt 했어요. 의심할 여지 없이 뭐 패션은 의심할 여지 없이요. 패션은 이렇게 패션은 can be a source, source니까 원천이 될 수 있어요. Of interest. 자, interest는 흥미 그리고 pleasure, 즐거움. 자, 흥미와 즐거움의 원천이 될 수 있다. 그런데 어떤 원천? 링크는 연결하다야. Us, 우리를 to each other, 서로. 서로에게 이렇게 해주죠. 서로. Each other이 서로야. 서로에게 연결시켜주는 흥미와 즐거움의 원천이다. 해서 이렇게 앞에 흥미와 원천을 꾸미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보니까 링크에 s가 붙었어. 지금 단수란 말이야. 그러니까 여기서 흥미, 여기 즐거움. 이 각자가 하나하나씩이 전부 다 단수잖아요. 지금 interest도, 그다음에 pleasure도, 그쵸? 그래서 이 단수 하나를 봐가지고 링크 s 붙은 거니까 두 개라고 and라고 생각해서 두 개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라, 그러니까 단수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자, that is 다시 말해서 즉 이런 말이지. That is 즉 패션은 제공한다. 자, 뭐를 제공한다? Sociable aspect. 이게 sociable이 나오면은 사회적 이런 뜻이거든. 사회적인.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친교적이라고 해서 친교적인 게 무슨 뜻이야? 친하게 지내는 거. 일반 저기 사람들과. 그래서 사회적인 거죠. 친교적 측면을 제공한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사회 친교적 측면, 다른 사람들과의 어떤 그 관계 형성을 만들 수 있다는 거죠. Along with 했으니까 같이, 함께 이렇게 하면 돼요. 함께. 뭐와 함께? 기회와 함께. Opportunity 기회예요. 어떤 기회? Imagine oneself differently. 됐어. 그냥 여기까지 그냥 다 묶을게요. 그냥 다 묶을게요. 어차피 다시 말한다는 뜻이니까. 자, 그래서 여기 이렇게 기회는 기회인데 imagine 상상할 수 있는 기회, oneself 그 사람이 자신이, 이게 자신이죠. 자신이 자신을 differently 다르게 어떻게 할 수 있는, 상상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대. 그러니까 기회와 함께. 자, 그래서 여기 대시가 이제 뭐 해석할 때 즉 그랬어. 같은 말이에요. 즉, 뭐 다시 말해서 같은 말이죠. To try on. 자, try on 했으니까 시도하는, 시도해. Different 다른, 그 다음에 여기 정체성. 자, 다시 정리해 줄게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즉, 다시 말해서 패션은 제공한다. 친교적인 측면을 제공한다. 기회와 함께. 어떤 기회? 자신을 다르게 상상할 수 있는 기회. 즉, 다른 정체성을 시도할 수 있는 기회를 이렇게 해주죠. 그러니까 이 to가 지금 전부 다 기회를 꾸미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을 거야. 다시 말해서니까 앞에 to가 바로 뒤에 to다 이런 얘기긴 한데, 이렇게 그냥 글적으로 봤을 때는. 자, 그러면 이제 paraphrasing을 했는데 패션은 제공한다. 자, offer 제공한다.
Social aspect, 사회적인 측면을 제공하고 and allow, 허락한다. Us, 우리가 to experiment. 여기서 experiment는 실험하다 이런 뜻이잖아. 그치? 실험해 보는 거야. 뭐 시도하는 거죠. 실험해 보다. Different identities. 다른 자아를 실험할 수 있게 허락한다. 괜찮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Communal aspect of fashion. 자, 패션에 communal이라고 했으니까 이게 친교적 측면이란 뜻이야. 그래서 친교적 측면, 패션의 측면, 친교적 측면이 allow, 허락한다. Self-expression. 자, self-expression은 자기 자신의 표현이죠. 자기 표현. 자기 표현과 그 다음에 exploration. 이거 탐험이야. Of various, 다양한 identity. 자, 다양한 자아의 탐험을 허락한다. 자, 기회를 제공한다는 거니까 비슷해요. 그 다음에 패션은 enable, 가능하게 한다. 패션, 가능하게 한다. Us, 우리가 to socialize, 이 socialize가 친교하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회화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여기서는 친교하다. 사회화하다 이런 뜻이라고 했어요. 사회화하다. 자, 우리가 친교할 수 있게 가능하게 해주고요. 또 try out, 시도하게 해줘요. Different identity, 다른 자아를 through self-expression, 자기 표현을 통해 이런 뜻이지. 자, 자기 표현을 통해서 다른 자아를 시도할 수 있게 해준다. 자, 동의어를 보도록 할게요. 먼저 exhibit. 자, exhibit하고 같은 말 display, show 보여주는 거니까 show, 그 다음에 present, 또 뭐가 있어? demonstrate. 자, 이 부분에는요, 얘네들이 들어가도 무관할 것 같아요. 자, display, show, present, demonstrate 하면 다 보여주다는 뜻이야. 자, represent 여기서도 보여준다 나오지. 자, 요거의 represent는 한국말은 보여주다인데 이 represent의 첫 번째 아까 말했던 요 앞에서의 represent와 그러니까 이 앞에서의 이 저기 뭐야 exhibit하고 요 represent가 약간 의미가 달라서 요 represent는 약간 의미가 달라. 뭔가 내 그 모습을 이렇게 반영시키는 거야. 그냥 단순히 보여주는 게 아니라 반영해서 보여주는 거지. 그래서 약간 달라서요. Reflect 요런 느낌. 그다음에 exhibit 괜찮다, 보여주는 거니까 exhibit.
또 display 요것도 괜찮다고 해서 그러니까 하나만 더 추가시킨 거야. represent에 reflect 정도를 조금 보여줬다고 하시면 되겠다. 자, 그 다음에 there is no doubt 이게 이제 that까지 이렇게 했는데 의심할 여지가 없다, 당연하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 Without a doubt. <laughs> Without a doubt. 이 doubt이 의심이니까 의심 없이 이런 뜻이죠. Undoubtedly. 또 certainly. Unquestionably. 그다음에 indisputably. 또 definitely. 네. 이렇게. 그다음에 clearly. 또 absolutely. 자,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좀 많이 정리했죠? 뭐 많으니까 화면 정지해 놓고 쓰든지 뭐, 어? 알아서들 해. 자, 여기까지. 여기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다음 번호를 또 향해 가야죠.